이 여대생은 소변을 볼 수 없어서 병원의 산부인과를 찾아갔어요. 그런데 정말 우연하게도 산부인과 주임이 바로 그녀의 고등학교 시절 남자친구였어요. 지금은 두 사람이 헤어진 지 5년이 됐는데 5년 만에 처음 만나는 꼴이 이 모양이라니 생각지도 못했죠. 곧바로 의사는 별다른 대화 없이 그녀에게 속옷을 벗고 침대에 누워달라고 했어요. 여자는 듣고는 믿을 수 없다는 듯 멍해져서 남자에게 여자 의사로 바꿔줄 수 없냐고 물었어요. 하지만 다음 순간 여자의 어머니가 이 말을 듣고 들어와서 자신이 어렵게 예약한 전문의 호를 말했어요. 어쩔 수 없이 여자는 의사의 말을 듣고 침대에 누웠어요. 하지만 다음 순간 의사가 여자에게 검사를 하려 할 때 여자가 긴장해서 의사의 손을 거의 부러뜨릴 뻔했어요. 그때 그녀는 자신이 아직도 순결하다고 말하고 싶었지만 전 남자친구가 자신을 비웃을까 두려워했어요. 원래 그들이 사귈 때도 손만 잡았었고 남자친구가 대학에서 산부인과를 전공해서 다른 여자들의 몸을 매일 보는 것이 걱정되어서 친구의 권유로 이번에 남자친구와 평화롭게 헤어졌어요. 이제 이런 난처한 상황에서 여자는 결국 용기를 내지 못해 전 남자친구에게 검사를 받지 못했어요. 곧바로 간호사에게 한 소리 들었어요. 밖에서 놀 때는 부끄러워하지 않더니 병원에서는 순진한 척이네. 나중에 퇴원해서는 정결하게 지내라고. 이 말을 듣고 여자는 갑자기 억울함을 느꼈어요. 자신은 순결한데 말이죠. 그래서 여자는 여자 의사로 바꿔달라고 요구했어요. 이 말을 듣고 남자는 만류하지도 않고 위로하지도 않고 그녀에게 옆방으로 가서 검사를 받으라고 했어요. 엄마가 어렵게 예약한 전문의 호였기 때문에 여자는 마음이 참으로 부끄러웠어요.
不好治啊！小姑娘年纪轻轻的，怎么宫腔环境这么差？
我也不知道他上学都做了什么见不得人的事儿。
我没有，没有，没有！我说了没有，你为什么就是不能信我的？
곧바로 억울한 여자는 진료실을 나갔어요. 하지만 길을 보지 못하고 전 남자친구의 품에 부딪혔어요. 그리고 남자는 그녀를 보호하려고 몸을 낮췄어요. 하지만 몇 년 만에 만났는데도 남자는 여전히 첫사랑에 대한 감정을 가지고 있었어요. 하지만 여자는 지금 전 남자친구가 자신을 경솔하다고 오해할까 걱정했어요. 그런데 여자 의사가 경험이 부족한 초보였어요. 그래서 여자의 치료는 다시 남자의 손으로 돌아갔어요.